안녕하십니까. 칠월 이십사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이제 시장이 좀 빠졌습니다. 시장이 좀 빠졌고, 일단은 빠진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일단 뭐 이익 차, 매물 좀 나왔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매물이 나오게 된 명분은 미국과 중국이겠죠. 오늘 중국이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. 중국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에 대한 영향인 것 같은데, 일단은 중국이 많이 빠진 이유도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그 영사관 폐쇄 얘기하면서 이제 그런 거겠죠. 위안화도 약세고 제이에 연동된 우리 환율도 결국은 상승폭을 축소하지 못하고 증시에서 지금 매물이 좀 출회가 되면서 마감했는데, 일단 아침에는 환율이 좀 올라서 출발하면서 좀 장이 안 좋게 출발했는데, 그 이후에 시장이 좀 반등을 하면서 환율, 환율도 좀 내려오면서 반등을 좀 해, 하고, 네, 그렇지만 중국장 개장하고 중국장 낙폭 커지고, 그 다음에 청두의 미국 영사관 폐쇄라 이런 명령 떨어지면서 다시 환율 올라가기 시작하고 증시 내려가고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. 지금 이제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싸우면 제가 항상 보는 거 있죠. 미국 달러랑 중국 위안화랑 환율을 보는데 제가 칠 점 영이 정도 됩니다. 칠 점 영이 정도. 어, 칠 점 영이 정도면은 그 미국이랑 중국이랑 싸웠을 때 일, 이, 삼, 사, 오 단계 정도 봤을 때 한 이 단계 정도입니다. 어, 일 단계는 칠 달, 칠 달러 미만일 때, 음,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때가 일 단계. 칠 달러를 돌파, 돌파하기 시작했을 때가 이제 이 단계. 이 정도 보는데, 만약 칠 점 오, 칠 점 십, 일, 칠 점 일영 이렇게, 칠 점 영오, 칠 점 일영 이렇게 갔을 경우에는 삼 단계, 사 단계 이렇게 높아질 거예요. 점점 아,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건데, 일단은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분쟁 이슈가 계속 되면은 뭐 아직까지 뭐 이 위안화 환율이 우리가 시장 참여할 때 이제 막 조심을 해야 된다, 경고해야 된다 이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지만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겠다라는 정도, 어, 이기 때문에 아, 일단은 그래도 봐야겠죠. 전반적으로 봐야 될 거고, 매물 출회를 부추길 수 있는 요인은 됩니다. 근데 그래도 이제 긍정적인 요인은 달러 인덱스가 워낙 낮아요. 지금 구십오 포인트 밑이에요. 그래서 위안화가 진짜로 막 이렇게 아까 칠 점 일영 이 정도까지만 막 약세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, 어, 외환시장은 현재 수준에 좀 등락될, 등락이 좀 거듭할 것 같아요. 뭐 하루에 삼, 사 원 내렸다가 그 다음날 또 이, 삼 원, 삼, 사 원 올랐다가 반복하면서 될 것 같고, 일단 그리고 오늘 시장 마감했을 때 가장 중요한 특징이 제, 제약주들 빠진 거죠. 신풍제약이 마이너스 십사 점 육삼, 신풍제약 우가 하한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, 일단 그래서 이제 뭐 어게인 이천십칠 이제 이런 거 날아가 버렸죠. 그냥 뭐 잠깐, 잠깐 코로나 치료제 테마주 이런 성격으로 끝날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어, 개인 투자자들 관심 여기 많은데 관심 갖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, 어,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안 그러셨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특징 하나 잡아내라고 하면은 반도체 업종들이 반등을 했습니다. 장막판에 어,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장중에 계속 뭐 예, 마-, 어, 플러스 영 점 사, 플러스 영 점 오 이러다가 갑자기 이제 외국인 수급들이 쫙 들어오면서 플-, 플러스 일 퍼센트, 뭐 일 점 사, 일 점 칠 이렇게까지 올라갔고, 삼성전자도 계속 마이너스 일 퍼센트 수준에 있다가 결국 보합까지도 갔다가 지금 이제 간신히 플러스 한 호가 정도 올라갔죠.
이제 이번 주에 뭐 하이닉스 실적도 나왔고 또 삼성전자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 관련 이슈도 막 얘기 나오면서 관련된 뭐 소부장 관련주도 올라가고 했었는데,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은 전반적으로 매물이 나오는데 반도체 업종에는 그래도 매물이 나올 것도 없었고 오른 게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 저번 주에 그래서 뭐 이럴 뭐 외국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는 외국인이 오랜만에 막 사들이고, 어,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반도체 업종들도 점차 상승으로 막 전환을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어, 반도체 업종들 지금 괜찮다. 어, 제약주들은 급락하고 상승폭이 없었던 반도체 종목들 위주로 반등세가 나타난 것은 시장한테도 좋은 일이에요. 음, 그래서 미, 뭐 일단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그래가지고 중국이 오 퍼센트 하락한 건 좀 부담일 수 있겠지만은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지금 뭐 어, 경계는 해야겠지만은 막 무서워할 정도는 아니다. 시장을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빠져 빠 진짜 폭락장에 뭐 빠진다. 진짜 뭐 미국 미국과 중국에 싸우다가 개판 간다. 이제 그거는 사실 걔네도 원하지 않는 일이고, 그리고 미국이 미국 시장이 빠진다라고 하는 거는 어 미국에 있는 자본들도 야 너네 그만 싸워라는 뜻으로 어 하는 요구일 수 있기 때문에 미국장이 빠진다라고 해서 단연 빨리 겁먹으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잠깐 단기적으로 그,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단기적으로 나올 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뭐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 싶으면 한 유월 초 정도의 낙폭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유월 초 정도. 그 정도 보시고 어, 오늘 이번 주 한 주간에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주에 있을 뭐 이슈들은 에프오엠씨 정도, 그 다음에 비자카드랑 화이자, 록히드 마틴, 퀄컴, 램 리서치 이런 것들 실적 나오는 거 이제 이 정도까지, 이 정도까지 보시고 어, 이번 주 마감 잘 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